야, 이렇게 할 때마다 느끼는 건 진짜 0승 1승존이 말이 안 된다는 거. 11승존도 이렇게 게임하는데, 그죠? 정령이 안 끊긴다고? 진짜예요? 아니, 섀도우 복싱이겠지. 무슨. 분명 어제 1500골이었던 것 같은데 왜 반이 줄었지? 왜 그럴까? 그걸 꼭 물어봐야지만 아는 것일까? 왜 그럴까요? 에. 뒤졌다. 이거 주고 창조 프로토콜로 500개 생성해가지고 뒤졌다. 야, 그냥 6코스트 77로도 강력한 거 아니냐? 이거 뭐 14, 14까지 해야 돼? 모면까지 달렸는데 뭐. 야, 7코스트 77은 뭐가 되냐고. 7코스트 77 그 친구 있잖아. 그 용 있잖아요. 7코스트 77 용. 하긴 이건 뭐 전설 카드니까요. 토이란투스. 아니, 지가 자꾸. 아니 왜. 아, 진짜 개꼴받네 진짜로 쟤. 아, 이거 솔라리안 프라임 복사하겠다는 큰 꿈이 있었는데. 근데 뭐 이것도 좋아서 괜찮아요.
날 본떠 만들어. 몸은 작아도 내 분노는 크다.
프렁 진짜 씩 간지네.
네? 아, 감사합니다. 아이, 너무 사기야 이용. 에, 다 올려버려 쟤 꼴박해 이거. 다 올려버려 그냥. <laughs> 침수해 자꾸. 야, 여기서도 침수맨 찾을 수 있잖아.
아, 진짜 어떻게 이렇게 적절한 주문이 귀신같이 뽑아놨을까. 진짜 꼴받네 이거. 아, 진짜 계열받네 얘. 꼴이 좋구만.
광야의 땅 불타오르 모래를 불태워라.
지금은 손패가 좀 있어서 뭐 대처 가능하겠지만, 자, 어느 순간 감당 안 되는 순간이 올 거야.
개월.
지금은 감사드리고요. 항상 피곤한 상태님 감사합니다.
잽싸게 뿌려주지. 어둠 없이는 빛도
실력바라고 하기에는 요게 막 약한 거 잡아줬어요. 이런 거 안 잡아주고. 지금 게임이 그렇게 유리하진 않고, 아, 지금 감당 안 되죠? 이런 거 못 잡죠 지금 상대. 들어가 임마. <laughs> 너무 양아치야 너는 사제 녀석아.
너의 운명일지도.
하지만 사제 입장에선 내가 훨씬 양아치였겠죠? 이거 야수 감소시키는 거잖아. 우리 이거 감소시키죠? 다음 턴에 5마나에 나갈 수 있다는 점. 숨은 의미.
넌 좀 다듬어야겠어.
넌 좀 다듬어야겠어. 아, 이거 잡을 스펠 있나요? 이거 못 잡으면 게임 그냥 붐이죠? 치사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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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치명적인 사격해서 이거 맞는 순간 님 10분 밴입니다. 아하, 없네요 상대. 그렇지.
아, 꼭 쥐고 있네. 그게 또 있냐? 아, 진짜 제일 싫어.
범인은
아이, 지금은 밴 아니지. 한 대 때렸으니까 괜찮아요. 아까 그 턴에 죽었어야지 문제가 되는 건데.
하면 우린 어떻게 살아가란 거임.
장갑 끼세요. 잽싸게 뿌려주지.
외치지. 너무 잘 고른 것 같은데 나? 나 이거 거의 신이었는데 방금 판단?
장갑 끼세요.
진짜 미쳤는데?
잽싸게 뿌려주지.
깔끔한 거 봐라. 오늘은 나한테 아다리가 좀 되는데? 와, 어제 진짜 아다리가 안 돼가지고.
잘 싸워. 항복하게.
아, 9승 0패? 아, 12승 0패 하고 싶은데.
잘 싸워. 항복하게.
아, 나 마이크를 끄고 여태까지. 아씨, 혼자 말 졸라 했네? 아니, 말 안 하니까 뭐 짜친다고? 그런 게 어딨어?
이 선수 말 안하니까 멋있었는데.
아이씨.
이래 보여도 많이 싸워봤다.
아까 천기누설 66% 적중 과연 마지막 하나는.
장난치러 온 거 아니야.
뭔 천기누설이야. 그게 겠냐? 그냥 던져본 거지 뭔 천기. 아, 진짜! 손패. 아유, 약간 욕심인데. 한 번만 더 토템 누르면 안 되겠니? 친구야? 어?
11승 1패 주술사 내치고.
진짜예요? 진짜예요?
지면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?
절 내가 더 말렸음. 상대는 1마나 뽑았잖아.
우리 하나 둘 모여.
아, 4343이면 번개 폭풍각이야. 이러면 불리하잖아 진짜.
한계는 송곳니보다 날카롭게 파고들지.
야, 이렇게 할 때마다 느끼는 건 진짜 0승 1승존이 말이 안 된다는 거. 11승존도 이렇게 게임하는데, 그죠? 진짜 말이 안 된다는 거야. 몇 번을 생각하지만.
쓰레기 버리지 마. 한국 주겠어?
정령이 안 끊긴다고? 진짜예요? 뭔데? 아, 불키.
불길이 널 삼킨다.
야, 정령이 진짜 안 끊긴다고? 아, 그리고 플레이하는 게 약간 진짜 그거 같은데?
멀리 꺼내 들고 있는 거 앵무인가봐. 이악 물고 안 내는데.
침수나 잠수나 잽싸게 뿌려주지.
이건 심각한데?
여셈을 넣으려고 이렇게 욕심이 가득해.
광야의 땅 불타오르 모래를 불태워라.
아니, 개구리잖아. 레아는 안 되잖아.
광야의 땅 불타오르 모래를 불태워라.
아, 애매해라 진짜. 씨.
잽싸게 뿌려주지.
아니, 섀도우 복싱이겠지 무슨. 아니, 그때 너무 그 티나게 하는데? 저거 스카르가 너무 티나는데 지금?
바위는 물러서지
어, 다음 턴에 쓰려고 그냥 내버리나?
미행당한 건 아니겠죠?
내가 고도비인이라 불리는 이유를 알고 싶나?
칼춤을 시작하자.
생각되다니.
왜 명치 쳐? 왜? 졸라 꼭 쥐고 있네 진짜. 씨. 진짜 지구 끝까지 쥐고 있는 거 졸라 역겹네.
침수나 잠수나 다 똑같다.
하늘을 한번 떠나볼까? 완전 거저네, 완전 거저네.
아이, 스카르 넣어도 되지. 정령 어차피 끊길 텐데. 그리고 맨 마지막에 넣어서 저 안 돼요. 맨 마지막에 넣는 카드야 이거. 아이, 미친 새끼.
졸라 꼭 쥐고 있네 아주 그냥.
진짜 자연재해네 이건 크크.
내가 그 솔라리안이 죽어 있었으면은 그거라도 바라보면서 할 텐데.
꿈꾸던 시간.
방금 피드백은 우승자다운 면모가 보이네요. 아, 그런가요? 저는 채팅 발굴하지 않아요. 왜 없는 걸 지어내. 그런 거 없는 거 지어내고 그러면 탈나요 언젠가는. 슬슬 나겠네? 나는 오히려 너무 솔직해서 탈일 수도 있어. 이거 먼저 써주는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이 새끼 하스스톤 잘하는데? 아, 그 채팅은 없었어요. 내가 방금 혼잣말한 건데요. 내가 나한테 칭찬한 건데요. 어떤 유튜브에서 자기 자신을 칭찬하라고 많이 해요. 좀 본인을 좀 칭찬하면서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게 어떨까요? 핵 키시네 얘.